주말인 오늘 봄비치고는 다소 많은 양의 비가 내렸습니다. 여기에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서 좀 춥게도 느껴지셨을 텐데요. 지금도 대부분 지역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비는 남해안과 제주도부터 그치기 시작하겠고요. 내일 새벽에는 서울을 포함한 그 밖의 대부분 지역에서 비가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동해안 지역은 북동풍이 더해지면서 내일 아침까지 눈이 이어질 텐데요. 특히 강원 산간 지역에서는 최고 십 센티미터 이상의 많은 눈이 더 쏟아질 것으로 보이고요. 또 밤사이 기온이 떨어지면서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이에 따라 강원 영동 지역에서는 대설주의보가 발효 중인 상태고요. 또 도서 지역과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강풍특보도 내려져 있습니다. 또 전 해상에는 풍랑특보도 내려져 있는데요. 여기에 남해안과 동해안에서는 파도가 방파제와 해안도로를 넘을 가능성도 있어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많은 비를 뿌렸던 저기압은 동해상으로 모두 빠져나가겠고요. 내일 오후부터는 중국 상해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따라서 내일 오후부터는 점차 맑은 하늘을 되찾아 야외 활동하신다면 오후에 하시는 편이 좋겠고요. 동해안 지방을 중심으로는 내일 아침까지 눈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 지역으로 오가시는 분들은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비가 그치고 나면 기온이 뚝 떨어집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은 영상 이 도로 오늘보다 칠, 팔 도가량이나 낮겠고요. 낮 기온도 서울이 십일 도, 청주가 십 도, 대구 십삼 도로 오늘보다 역시 낮 기온이 낮기 때문에 쌀쌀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매우 높게 일겠고요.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